내가 진정으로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에 대해 염려하지 마십시오. 생명이 음식보다 더욱 소중하지 않습니까? 몸이 옷보다 더욱 중요하지 않습니까? 눈을 들어 공중의 새들을 보십시오. 새들은 씨를 뿌리거나 거두어 들이거나 양식을 곳간에 모아들이지도 않습니다. 그럴지라도 하늘에 계신 여러분의 아버지께서 다 먹이십니다. 여러분은 새들보다 훨씬 귀한 존재들이 아닙니까? 걱정한다고 해서 여러분의 목숨이 한순간인들 연장되는 법이 있단 말입니까? 여러분은 또 어찌하여 입을 것을 걱정하고 있습니까? 들의 백합화를 보십시오. 백합화는 길쌈도 하지 않고 아무런 수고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온갖 영화를 누리는 솔로몬 왕조차도 그 꽃만큼 화려하게 차려입지 못했습니다. 믿음이 적은 자들이여, 오늘 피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질 들풀조차도, 들꽃조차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잘 돌보아 주시거늘 하물며 여러분이야 오죽 잘 돌보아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을 놓고 걱정하거나 염려하지 마십시오. 이방 사람들처럼 왜 그런 것들에 여러분의 마음을 쏟습니까? 하늘에 계신 여러분의 아버지께서는 여러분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십시오. 그리하면 이 모든 것들을 여러분에게 덤으로 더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내일 일을 오늘 걱정하지 마십시오. 내일 일은 내일에 맡겨둘 것이요. 오늘의 괴로움은 그날에 겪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마태복음 6장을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마태복음을 볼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참 감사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구석구석에 배어있는 복된 교리들을 못 볼 수 있을 텐데 이 새벽 시간에 단락별로 끊어서 하나님 말씀을 고찰하게 하신 그 은혜에 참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을 참 귀하게 여기시기 바라요. 우리가 하고자 해도 못하게 될 때가 있는데 우리에게 이런 기회를 허락하신 하나님은 참 좋은 분이십니다. 30절에 믿음이 적은 자들이여, 믿음이 적은 자들아, 주님이 권고하시고 주의를 환기시키면서 우리를 독려하시죠. 꾸중하시면서 말이죠. 적은 믿음이 있다는 것은 큰 믿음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큰 믿음이든 적은 믿음이든 믿음으로 구원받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불 가운데 가까스로 건짐받는 구원이 있는가 하면 풍성하게 누리는 복된 믿음도 있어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0장 10절에서 분명히 말씀하시죠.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그뿐만 아니라 생명을 더욱 풍성하게 누리게 하려 함이라고 하십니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단순히 우리에게 천국 티켓 주시기만을 위해서 오신 게 아니라 그 구원을 현세에서 이미 풍성히 누리게 하시려는 목적으로 오신 것입니다. 자, 이 땅에 오셔서 대속의 피를 흘려주셔서 당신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자녀들을 바로 천국으로 안 데려가고 이 땅에 남겨놓으신 것은요, 사명이 있는 것이죠. 너 할 일 다 마치고 와, 미션이야. 이렇게 어떤 고용주로서 일을 턱 떠맡긴 것이 아닙니다. 그 과정에서 구원의 그 복됨, 생명을 풍성하게 누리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좁은 길로 가서 생고생을 시키다가 이제 고생 끝나서 가자 하는 것이 기독교의 개념이 아닙니다. 좁은 길이나 영광스럽고 복된 시온의 대로를 걷게 하시면서 풍성함을 누리게 하는 것. 물론 길이 협착하여 여러 가지 유혹과 공격이 있으나 그것에 비할 수 없는 더 놀라운 풍성함이 있다는 것이죠. 이 풍성함을 누리는 것이 기독교예요. 이 풍성함을 누리는 것이 신자의 삶인데 그것을 못 누리는 적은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믿음을 주옵소서. 히브리서 11장에 있는 우리 선진들의 믿음을 주옵소서. 그것이 우리의 일이 되어야 하고 우리의 일이 될 수 있다고 주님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단순히 걱정하지 않고, 단순히 염려하지 않고, 단순히 이 땅의 재물에 마음 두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하늘에 우리의 재물을 쌓고 먼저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구하면서 이 모든 것을 더함받는 인생. 이거 차원이 다른 거죠. 이해가 되세요? 자, 천국 가는 티켓을 얻었어요. 뭐 희미한 믿음이지만 예수님 믿어요. 회개됐단 말이죠. 근데 거기에만 머물러요. 우리가 배운 말씀과 약속을 우리의 삶의 전반에 다 적용시켜서 이 풍성함을 누리고 응답을 맛보고 함께하심을 경험하고 하늘문이 열리고 우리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그 섭리의 은총을 경험하는 게 아니라 천국은 가겠지만 난 그래도 또 살긴 살아야 되니까 삶의 방식은 이전과 똑같습니다. 이러면 주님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그 풍성함을 못 누리는 거예요. 자, 부모가 자녀를 위해 선물 보따리를 가져왔습니다. 이게 다 그 자녀의 것이거든요. 근데 기가 죽어 있어요. 무슨 일인지 기가 죽어 있어요. 조그만 과자 봉지 하나 꺼내더니 전 이거면 돼요. 이건 어른스러운 게 아니라 불쌍한 것입니다. 다 자기 거예요. 엄마 아빠가 자기를 위해 준비한 것을 하나씩 꺼내보면서 이것도 즐겨보고 저것도 즐겨보는 거. 이게 자녀의 삶입니다.
여러분께 단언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약속을 붙잡지 않는 믿음, 이것이 적은 믿음이에요. 그리고 이것은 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 분명해요. 근데 여전히 죄 가운데 거하며 의심해요. 예수님이 고물에 머리를 대고 주무십니다. 얼마나 피곤하셨을까요? 풍랑이 일어요. 제자들이 두려워하다가 예수님을 원망해요. 예수님 계신데 원망해요. 예수님 십자가 달리셔야 되는데 아직 때가 안 이른 거거든요. 근데 제자들은 무서워요. 눈에 안 보이는 주님의 약속보다 눈에 보이는 풍랑이 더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깨우면서 원망합니다. 우리를 왜 돌아보지 않으십니까? 이건 뭐 원망의 수준을 넘어서 꾸짖는 거라고 할 수 있죠. 어찌하여 의심하느냐? 어찌 이리 믿음이 없느냐? 물 위를 걷다가 물에 빠져버린 베드로에게도 똑같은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큰 믿음, 온전한 믿음은 새하늘과 새 땅, 육신의 옷을 벗은 이후에 얻을 수 있을지 모르나 이 땅을 사는 동안 우리는 큰 믿음을 향해 나아가야 돼요. 연습하고 훈련하고 의지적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믿음을 오직 구원 문제에만 적용하고 삶의 구석구석에 적용하지 못하는 오류가 있어요. 난 그냥 천국 가면 좋게요. 거기에만 머물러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보다 크고 깊은 신앙으로 이끄시려고 하는데 우리 주님의 초청을 탁 물리쳐버리는 거예요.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이 졸여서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주님 우리를 복되게 하셨는데 파도가 무서워서 넓은 대양의 아름다움을 못 보는 겁니다. 여기가 좋사오니. 주님은 깊은 곳으로 가서 누리라 하시는데 우리는 안전한 곳에만 있고 싶어요. 생활 전체와 삶의 모든 국면으로 주께서 주신 약속을 확대시켜서 적용하며 나아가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해요. 이게 우리의 모든 공통된 질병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군사인데 말이죠. 군사인데 자꾸 자기를 병자 취급해. 치유받아야 할 존재를 생각해. 상처받았다 그래요. 상처받죠? 우리 상처 왜 안 받아요? 군인도 상처받죠. 그러나 우리의 신앙의 모든 국면을 다 종합해서 믿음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우리는 하나만 생각해요.
그러니까 여기에 주된 오류가 있어요. 왜 우리의 신앙생활이 교회에만 머물고 우리의 일터와 가정에까지 확대되지 못하는가? 이런 면에서 마귀는 성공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 이유는 뭐냐면 생각에 있는 거예요. 생각에. 참된 믿음은 생활 전체에까지 확대되는 믿음인데 그렇다면 생활의 구석구석 작은 부분에 이르기까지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나는 큰 도전을 받았다. 직장에서의 문제가 있고 경제적인 문제가 있고 건강상의 문제가 있다. 세상 살면서 사는 게 쉽지 않구나. 그런데 하나님이 이걸 모르고 계실까? 어느 것도 주님의 손에서 비롯되지 않은 것은 없는데 하나님이 내게 가르치시려는 것은 무엇일까? 우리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과 상관없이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 지금은 모르지만 히브리서 4장 13절처럼 오직 만물이 우리를 상관하시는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시간의 문제일 뿐 반드시 진실이 드러날 것이다. 그 진실은 하나님의 선하심이다. 지금의 어려움이 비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선하심이다. 그러므로 인내하며 주의 뜻을 구하자. 주께서 가르치시고자 하는 건 다 배우자. 그리고 호리도 의심하지 말자. 죽어도 영광되도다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금 위장된 축복으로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지 누가 아는가? 이러면서 생각하며 추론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자녀인 나를 버리시겠는가? 그러니까 우리가 적은 믿음에 머무르는 이유는 지식에까지 풍성한 하나님의 은총, 바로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추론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아예 복잡한 거 그냥 밀어넣고 방언 기도해. 기도는 좋은 거죠. 그러나 생각도 귀한 것입니다. 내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은 너의 모든 intellect, 지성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바르게 사유하고 추론해야 됩니다. 하나님 약속에 근거해서 신적 사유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계시 의존적 사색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환경의 지배를 받고 환경의 영향을 받습니까? 적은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환경을 극복하고 환경을 뛰어넘는 그리스도의 은총 가운데 거하려면 생각해야 돼요. 내가 누구이고 어떤 사랑을 받았으며 받고 있고 주님이 내게 어떤 분이신지를 생각하며 나아가야 돼요. 이걸 예수님이 동일하게 논증하시잖아요. 너 생각해봐라. 이 보라 이 말은요, 생각해보라는 뜻이에요. 공중의 새를 보라. 그냥 단순히 시력을 가지고 보라는 게 아니라 보고 생각하라는 거예요. 씨 안 뿌리지, 거두어들이지 않지, 곳간에 모아들이지도 않지. 그럴지라도 너희 천부께서 다 먹이시지 않느냐. 너희는 저 새보다 더 귀하지 않느냐. 예수님의 논증 방식을 따라서 우리도 하는 거예요. 그렇지. 나를 태어나게 하시고 구원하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셨는데 날 여기서 비참하게 끝내게 하시려고 그럴까? 아니야. 하나님은 복 주시는 분이야. 들의 백합화를 보라.
길쌈도 안 하고 수고도 않지만 솔로몬보다 더 화려하게 입었다. 내일 아궁이에 들어갈 들꽃조차도 주님이 이렇게 잘 돌보아 주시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이 믿음의 추론을 우리의 삶의 구석구석에까지 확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소위 믿음이 있는 자들이 적은 믿음으로 의심해요. 아, 지금 내가 이런 일을 겪는 것은 과거의 어떤 잘못 때문에 겪는 대가를 치르는 거야. 심지어 믿는 분 중에 무슨 액운을 뗀다 이런 표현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아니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에베소 1장 9절에 그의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나와 있죠. 하나님은 능력의 지극히 크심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구원의 은총을 계속 유지코자 하시는데 우리는 그 크신 능력을 제대로 맛도 못 봐요. 왜냐하면 생각하지 않고 적용하지 않기 때문에. 에베소 3장에도 보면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하실 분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는 적은 믿음, 생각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염려해요. 여러분, 신자는 염려할 권리가 없어요. 왜냐하면 객관적인 모든 상황이 내게 유리하거든요. 하나님이 나를 위하시면 누가 나를 대적하리요? 우리는 more than conqueror. 우리는 승리자 이상입니다. 넉넉히 이기는 자입니다. 넉넉히 이기는데 자세는 뭐예요? 지지만 않게 해주세요. 지옥에만 떨어지지 않게 해주세요. 난 망했어요. 그냥 예수 믿고 천국은 갈지 모르겠는데 난 망했어요. 이런 자세인 거예요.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받아 누리는 자인데 나를 실패자로 여겨요. 아, 난 과거에 잘못을 많이 했으니까 난 이 정도만 은혜 받아도 돼. 이런 마음이에요. 아니요. 하나님은 제한 없이 부으십니다. 예수님이, 제가 이 얘기 강조하죠. 나보다 너희들이 더 큰 일을 하게 될 것이다. 이 얘기 하신 것은요, 그냥 기분 좋으라고 한 게 아니에요. 제가 무슨 뇌의 몇 프로밖에 사람이 못 쓴다, 어떤 인간의 잠재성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바다보다 더 큰, 대양보다 더 큰 은혜를 우리에게 부으시려고 하는데 우리는 됐다는 거예요. 생각 안 하고 적용 안 하면서 안 받겠다는 겁니다. 걱정은 걱정대로 하겠다는 거예요. 오, 이 적은 믿음으로는 하나님의 부유하심을 못 받아요. 그러니 믿습니다만 할 것이 아니라 생각하세요. 믿음은 먼저 인식하는 거죠. 노티치아. 그 다음에 아센수스, 동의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신뢰하는 것이죠. 신뢰하기 위해서는 알아야 돼요. 그러니 계속 여러분이 아는 것을 삶의 구석구석에 적용하세요. 지금 내 자녀 문제가 있다. 하나님께서 약속의 자녀를 주셨는데 지금 왜 이런가? 아, 주님이 이 자녀를 통해 기도하라고 하신 것은 아닐까?
주님이 나를 힘들게 하시려고 나를 괴롭히시려고 이 일을 허락하신 건 아니다. 지금 인내가 필요할 때인데 주님께 인내를 구하며 끝까지 이 변장된 축복을 받아내자. 이런 것입니다. 지금 내 사업상 문제가 있다. 열심히 살아가려고 하는데 왜 빚이 늘까? 주님, 저 자신을 돌아봅니다. 제가 혹시 신자로서 합당치 못한 생활이 있었다면 생각나게 해주시고 돌이키게 해주십시오. 아, 그런데 기도 중에 생각이 나요. 내가 끊지 못하는 게 있어. 웹툰 너무 많이 봤어요. 그것도 다음 화가 너무 그냥 보고 싶어가지고 빨리빨리 유료 결제해가지고 보고 싶은 거. 끝나면 사실 허무한데. 아, 주님, 나의 최고의 즐거움은 하나님을 아는 것인데 제가 유흥에 너무나 많은 돈을 썼군요. 이거 끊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이 없는데 제가 다른 것을 제 즐거움으로 삼았네요. 하나님만을 향유하겠습니다. 생각하는 거예요. 사고하는 거예요. 신명기에서 얘기하지 않습니까? 기억하라, 기억하라. 생각하라, 생각하라. 사랑하는 여러분, 염려는 인격입니다. 하나의 세력이요, 실체요, 힘입니다. 어떤 분이 그러시잖아요. 화재를 겪었는데 마치 불이 살아있는 것처럼 우리를 공격하더라. 산불 같은 게 그렇지 않습니까? 가정을 삼키는 불도 마찬가지죠. 물도 마찬가지예요. 염려와 걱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을 가지고 인격적으로 우리를 잠식하려 합니다. 그때 우리도 인격적으로 사고하면서 아니야, 나는 하나님 자녀고 주님 나를 위하셔. 난 이거 염려해서 바꿀 수 없어. 오늘에 충실합니다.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 괴로움은 그날이 족하다 하시니 전 오늘 제가 할 일을 하겠습니다. 게으르지 않고 제가 할 일을 하겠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하겠습니다. 그것만 해도 주님 시간 부족합니다. 나머지는 주님 책임져 주세요. 이 마음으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어제에도 매이지 마시고 미래에도 매이지 마세요. 그거에 매여서 우리의 생각을 온통 빼앗겨 버려가지고 주님이 주시는 구원의 즐거움을 못 받아 누리면 마귀만 낄낄대는 거예요. 누구 좋은 일 시키는 겁니까? 그러나 어제 일은 이미 지나간 것이고 내일 일은 내가 모르는 것이니 오늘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하면 주님이 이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 넘치게 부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걸로 가는 거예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먼저 하나님 나라를 구하세요. 주기도문의 앞에 세 가지 간구 있잖아요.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 받으시면 족합니다. 그 나라가 온전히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 뜻이 온전히 성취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의를 구하세요. 나의 행복, 나의 즐거움, 나의 재미가 아니라 옳은 것을 구하세요. 그러면 이 모든 것이 따라올 것입니다. 장장 내가 신자로서 어떻게 하는 게 옳은 것인가? 그렇지. 아무리 목구멍이 포도청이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은 잊을 수 없지. 미룰 수 없지. 오늘도 난 내 기도의 자리를 지킨다. 오늘도 내가 봐야 될 본문에 내 자신을 묶는다. 지체들을 사랑한다.
그렇게 의를 앞세울 때 이 모든 것이 더해집니다. 기분 좋음과 행복감과 이건 나중 문제예요. 그러므로 로마서 14장 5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각각 자기 마음에 확정하십시오. 천만인이 나를 향하여 대적하고 돌로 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 아니하며 주님 편에 서겠습니다. 먼저 최우선적으로 하나님을 구하겠습니다. 기억하세요. 단순히 그냥 걱정과 염려에 질질 끌려다니면서 세상 재물에 질질 끌려다니면서 사는 그런 삶이 아니요. 고차원적인 삶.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니까 이 모든 것을 덤으로 주시는 것을 경험하는 이런 삶 사시기 바랍니다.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느라 은퇴도 없고 지침도 없고 갈렙처럼 모세처럼 마지막까지 형통하며 강건하여서 주의 뜻을 이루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어주셨잖아요. 피 흘려주셨잖아요. 어떤 인생이에요? 어떤 삶이냐고요? 예수님짜리 인생이요. 명품 인생 아니에요? 하늘에 속한 인생 아니냐고요? 덤으로 얻은 인생 아니에요? 걸어다니는 기적 아니겠어요? 근데 어찌 세상 사람처럼 이방인처럼 저열한 것에 천착하며 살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약속 굳게 붙들고 적은 믿음에서 탈피하여 큰 믿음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깊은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6장 강해를 마칩니다.